야, 이상구, 복학생이면 복학생답게 굴었어야지.
형사님 한번 봐주세요. 안 그럴게요. 형사님 한번 봐주세요. 네? 두 번 다시 안 그럴게요. 진짜 한번 봐주십시오.
어, 충성.
뭐야 얘?
아, 예. 대학생인데 엠티 가서 후배들한테 술을 강요했답니다.
야 임마, 학생이면 학생답게 공부나 할 것이지 후배들한테 술을 강요해? 너 근데 보니까 여자한테만 술 먹였더라? 왜? 여자애가 술 먹고 취하면 어떻게 해볼라 그랬냐? 너 왜 여자만 술 먹였어 임마? 왜 여자만 술 먹였어?
저 간호학과예요. 저희 과의 남자라곤 딸랑 저 하나예요. 군대 제대하고 이제서야 복학했는데 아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저 혼자 남아서 너무 외로웠어요. 근데 다 같이 술 마시면 친해질 수 있다기에 저도 모르게 그만.
동정심 유발하지 마, 이 자식아. 그래도 여자애들은 학교 같이 다니면 좋았을 거 아니야. 다른 과 남자애들이 부러워했을 거 아니야.
꽈티를 이런 거 입어보셨어요? 저희 간호학과는 이렇게 입어야 된대요. 저 잘 어울리나요?
웃기지 마, 이 자식아. 애들 생각해서 이런 옷까지 입은 자식이 엠티날 아침에 왜 도망을 갔을까? 밤새 애들한테 무슨 짓을 했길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당황해서 도망을 갔냐고, 이 자식아!
애들이 전부 쌩얼을 하고 있었어요. 죄다 눈썹이 반밖에 없는데
왜 그게 눈썹이니 점이니? 나 진짜
현주는 남잔 줄 알았는데
왜? 왜? 잠깐만, 야, 이 자식아, 네가 애들하고 안 친하다고? 그런 녀석이 너희 과 애들이랑 단체 미팅을 나가? 왜? 너희 과 애들로 모자라서 다른 과 여자애들까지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거 아니야?
꽈팅 상대가 기계공학과였어요.
오,
내 파트너는 박필근 씨인데
왜, 왜, 왜 그렇게 거길 왜 나가니? 왜?
필근 씨가 자꾸 밥 먹으러 가자는데
너 그래서 혹시 따라갔니? 에?
오늘 즐거웠다고 문자가 왔는데 문자 끝에 하트가 있는데
아, 왜, 왜, 왜? 너 전생에 죄 졌니? 왜 그래? 나 진짜 풀어주자. 아니, 풀어줘야 돼. 안 풀어주면 안 돼.
야, 풀어주긴 누굴 풀어줘?
왜 풀어?
충성. 아니 뭐 불쌍하다고 찔찔 짜고 있어? 어? 맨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우리가 실적이 모양인 거 아니야? 나와. 어? 한심한 때 같으니라고. 이상구 너 내 말 잘 들어. 나는 얘네하고 틀려. 너 그렇게 여자들한테 뭐 잘 보이려고 그러고 불쌍해요 이렇게 저렇게 하는데 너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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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야? 아니 무슨 약이 이렇게 이렇게 많아 이거? 어? 아 왜? 술 먹여서 안 되면은 이 약이라도 먹여서 어떻게 해보려 그랬냐? 어? 자식 이거 다 뭐야? 이 약이 다 뭐야?
술 깨는 약이에요. 아. 이거는 지민이 거, 이거는 지영이 거, 이거는 영숙이 거.
미안해.
나쁜사람, 나쁜사람. 하여간에 그저 먹는 거라면 그냥 너는 너는 약도 맛있니 나쁜사람아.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뚝해, 뚝해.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야, 그거 가져와봐. 너는 말로 해서는 안 되겠다. 어? 증거를 딱 잡아놓고 해야지. 자, 거기서 발견된 가방인데 이거 네 가방이라 그러더라고.
어, 이거
왜? 아 잠깐만. 야, 무슨 가방이 이렇게 크냐? 사람도 들어가겠다.
아니요, 아니 그, 아, 그 열지 마.
어? 이거 뭐야? 야, 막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거 아니야, 형사님, 그거 하지 마요.
가방. 이거 뭐야 이거? 이, 뭐, 어, 이, 뭐, 이 뭐야?
이거 하지 마요. 이거 열면 안 된다고. 후배들한테 이벤트 해주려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아우 또 찢어졌어. 어떡해 이거? 아우 이거 어떡해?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야, 어떡해 이거? 아우 풍선 날아나갔어.
네가 뛴다고 뛰어지니 그게 잡아지니 풍선이.
아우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네가 이 나쁜 사람아.
이거 어떡해? 야, 상고 빨리 친구들한테 가야 되니까 풀어주자.
야, 이상구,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도둑질을 하면 어떡해?
안 그러겠습니다. 두 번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형사님, 한번 봐주세요.
충성.
뭐야 얘는?
예, 강남의 고급 안경점을 털었답니다.
야 이상구, 너 임마 강남의 고급 안경점을 털었더라? 왜? 날씨 좀 풀리니까 비싼 선글라스 훔쳐다가 팔아먹으려 그랬냐? 너 임마 안경점 왜 털었어? 안경점 왜 털었어 이 자식아!
저희 할아버지 돋보기가 필요했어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할아버지 손에서 자랐거든요. 눈이 침침하다 침침하다 하셨는데 언제부턴가 저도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됐어, 더 이상 너랑 말할 필요가 없고 내가 너희 할아버지한테 전화해서 직접 물어볼게. 알았지?
어, 안 돼요. 전화하지 마세요, 형사님.
아, 이거 안 나?
어, 전화하지 마세요.
아, 왜? 야, 거짓말한 거 들통날까 봐 무섭냐 이 자식아? 전화를 왜 못하게 이 자식아!
귀도 잘 안 들리세요.
전화를 받아도 잘 못 알아들으실 거예요. 그리고 눈도 침침하신데 전화기 샀다가 어디 부딪히기라도 하면 어떡해요.
모서리에 부딪히면 전기 와요, 할아버지. 이게
비록 떳떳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안경 쓰고 이제 동네 앞에도 나가세요. 그러다가 우연히 길 잃은 강아지를 한 마리 데리고 오셨어요. 할아버지 혼자 적적하실까 봐 걱정 많이 했는데 마침 잘 됐다 싶었어요.
그래 임마, 강아지도 있겠다. 할아버지 이제 외롭지 않으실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너만 열심히 일하고 돈 벌면 될 거 아니야. 뭐가 문제야 이 자식아!
개가 할아버지 안경을 물어뜯는데 안경 테가 박살이 났는데 할아버지가 이게 갖다 버리라면서 발로 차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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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 발을 또 개가 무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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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개판이니? 왜? 풀어주자. 풀어줘야 돼.
야, 풀어주긴 누굴 풀어줘? 어? 야, 밖에서 다 지켜봤어. 이게 뭐 불쌍하다고 찔찔 짜고 있어? 어? 그런 식으로 하니까 실적이 우리가 이 모양인 거 아니야? 나와! 내가 할 테니까. 한심한 녀석들 같으냐고 말이야. 어? 야, 이상구, 너 내 말 잘 들어.
네, 네.
너 씨씨티비를 보니까 이상한 점이 있던데? 너 왜 가게에 안경업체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왜 다시 들어갔어? 안경 몇 개 더 갖고 나오려고 그랬지? 에? 왜 다시 들어갔어? 어? 왜 다시 들어갔어, 이 자식아?
안경을 잘못 갖고 나왔어요.
어? 아이고.
급하게 가지고 나오다가 그만. 저희 할아버지가 이런 안경은 못 쓰시잖아요.
아이고, 못 쓰지, 이거를. 이거를 나 같은 사람이라 이렇게 쓰는 거지. 이거 못 쓰지.
나쁜사람, 나쁜사람. 쓰지 마, 이 저팔계야. 쓰지 마, 이거 쓰면은.
왜 쪽팔려. 야, 조용히 해, 뚝해. 정신 차려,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야, 이상구.
네.
안 되겠어. 너 너희 할아버지가 그 안경 훔친 건지 알고 계시냐?
아니요.
할아버지도 알 권리가 있지. 전화기 줘봐.
어, 안 됩니다. 어, 저, 하지 마세요, 선생님.
야, 왜 안 돼? 그러면 죄를 짓지 말던가, 이 자식아.
하지 마세요, 선생님. 제발, 선생님.
여보세요? 예, 여기 상구 할아버지, 여기 경찰서입니다. 예, 그 상구가 준 안경 있죠? 그거 이 자식 훔친 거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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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라고요? 어, 어.
할아버지! 뻥이야! 뻥이에요! 뻥이요! 뻥이지롱!
안 돼, 안 돼.
절 잡아가세요.
아우 아니에요. 아우, 어떡해요. 괜히 걸었다.
왜, 왜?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몸은 무거운데 입은 왜 이렇게 가볍니? 나쁜 사람아.
아, 왜 그래? 야, 상구 빨리 할아버지 모시러 가야 되니까 풀어주자.
야, 이상구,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겁도 없이 부잣집을 털면 어떡해?
아니 형사님, 저 진짜 아니에요. 예? 저 믿어주세요 형사님, 저 진짜 아니에요. 예? 한 번만 믿어주세요 진짜.
충성.
뭐야 얘는?
네, 강남 이 회장 댁 절도 용의자로 잡혔습니다.
뭐? 야, 이상구, 너 강남의 이 회장 댁이 어떤 곳인지 몰라? 어? 분명히 그 집에 있던 귀금속이 없어졌고 네가 그 집 주변을 어슬렁거리는 걸 봤다는 목격자가 있어. 왜? 거기 들어서 크게 한탕 하려 그랬냐? 너 거기서 왜 어슬렁거렸어? 왜 어슬렁거렸어 임마?
저희 어머니가 그 집에서 가정부로 일하세요. 아버지가 큰 수술을 앞두고 계시거든요. 집이 가난해서 모아둔 돈은 없고, 그래서 수술비 마련한다고 어머니가 가정부 일을 시작하셨어요. 그날도 늦게 퇴근하시는 어머니 위험할까 봐 제가 모시러 갔었어요.
거짓말하지 마, 이 자식아. 씨씨티비에 너희 어머니가 뭔가를 감춰서 너한테 몰래 전해주는 게 찍혔어. 솔직히 말해, 너 뭐 빼돌렸어 임마? 뭐 빼돌렸어?
남은 음식 싸주셨어요. 어머님들 그 집에서 일하면서 많이 먹는다고 우리 아들 많이 먹으라면서 싸주셨어요. 하지만 전 다 알고 있었어요. 어머니가 매일 밤 허기진 배를 움켜잡고 잠드신다는 걸.
동정심 유발하지 마, 이 자식아. 그렇게 가난한 너희 집에서 값비싼 옥구슬이 발견됐어. 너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건데? 어? 그 옥구슬 뭐야 임마?
어머니가 구슬 깨기 부업하세요. 집에서는 좀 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지금 하는 가정부 일로는 아버지 수술비 마련하는데 어림없다면서 밤에 잠도 안 자고 그 일을 하세요. 구슬 백 개 깨면 십 원이에요.
아이고 어머니, 밤엔 그냥 주무세요. 전기세가 더 나와요 어머니. 아, 네.
그래서 저도 놀고만 있을 수 없어서 벚꽃 축제에 가서 번데기를 팔기로 했어요. 그러면 대박 날 것 같았거든요.
그래 임마, 그럼 됐네. 놀러 오는 사람도 많겠다. 번데기 팔아서 돈 벌면 될 거 아니야. 뭐가 문제야 임마?
놀러 온 사람보다 번데기 장사가 더 많은데.
옆에서 이쁜 여자가 핫팬츠 입고 번데기를 파는데
음,
나도 모르게 그 여자한테 번데기를 사고 있는데
왜, 왜, 너 왜, 왜, 왜?
왠지 그 번데기도 섹시해 보이는데
왜, 왜, 왜? 거기 어디니? 나도 데려가면 안 되니? 나 진짜 나 풀어주자. 예, 풀어줘야 돼.
야, 풀어주긴 누굴 풀어줘?
아,
어, 어, 아, 반장님, 충성.
상구야, 형이 오늘 기분이 아주 좋거든. 형이 오늘 치킨을 시켰는데 닭다리가 세 개가 왔어. 좋은 기회지 않냐? 어? 그러니까 네가 쉽게 얘기만 하면 금방 끝날 수 있어. 어, 상구야. 아버지가 병원에 입원했다며 아파서. 어? 그래서 형이 병원에 확인을 해봤어. 너희 아버지 이춘복 씨 그런 사람 병원에 없대. 아버지 병원에 입원하셨다며? 어? 아버지 병원에 입원하셨다며?
입원비가 없어서 쫓겨났어요.
안 돼. 나, 어,
병원에서 돈 없으면 나가래요.
안 울 거야.
어, 어.
내 아버지는 나는 괜찮다 괜찮다 하시면서 또 쓰러지셨어요.
아!
입원비도 없는데 수술비는 어떡하죠? <laughs>
우리가 조금씩 모아서 도와주자.
나쁜사람, 나쁜사람. 네가 한 개만 굶어도 입원비는 나오겠다. 이 나쁜 사람아, 이거
아니야. 아이고, 상구 어떡해. 아이고.
어, 어, 저 반장님, 강남경찰서에서 팩스가 왔습니다.
아이고. 아, 그래, 무슨 일이야? 응, 줘봐.
네, 여기.
얼마 전 강남 주상복합에서 일어난 화재 사건과 관련하여 이상구를 찾고 있음. 야, 이거 뭐야? 어? 참나. 아, 이 자식 이거 세상 그 만사에 불만이 잔뜩 있는 놈이었구만. 어? 불도 질렀냐? 화재 현장에서는 뭐 했어? 화재 현장에서는 뭐 했어?
아이를 구했답니다.
어?
아이를 구했대요. 진짜.
자꾸 용감한 시민상 준다고 전화가 와서 피하고 있었어요. 아버지도 쓰러지셨는데 지금 제가 무슨 상을 받아요.
아이고, 그렇지.
나쁜사람, 나쁜사람. 고기는 끝까지 먹으면서 이런 거는 끝까지 안 읽어요.
아유, 아니야.
나쁜 사람.
야, 우리 상구 상 받으러 가야 되니까 빨리 풀어주자.